이 번 다음 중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낸 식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일 번은요. A 곱하기 C 곱하기 B분의 일이니까 B분의 에이씨가 되겠죠. 이 번은 A 곱하기 B분의 일 곱하기 C가 돼서 B분의 에이씨. 삼 번은 A 나누기 곱하기 이렇게 해서 요것이 가로치고 B 나누기 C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어, 먼저 이거 나, 어, 요거부터 먼저 계산할 걸 그랬습니다. 자, 가로부터 계산해 봅시다. 가로부터 계산해 주면 B 곱하기 C분의 일. 그러면은 A 나누기 C분의 B가 되고, 얘는 A 곱하기 위아래 바꾸세요. 어, 역수 B분의 C가 돼서 B분의 에이씨가 되겠죠. 사 번 A 곱하기 B분의 일 곱하기 C가 돼서 B분의 에이씨가 되겠습니다. 오 번 가로부터 계산해 볼게요. B 곱하기 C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A 곱하기 가로 계산하면 비씨, 얘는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. 다 B분의 에이씨인가요? B분의 에이씨죠. B분의 에이씨인데 오 번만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. 잘못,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오 번이 되겠네요. 하나씩 계산해 봐야 됩니다. 답만 체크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써봐서 암산이 됐을 정도 많이 써보면 암산이 돼요. 어, 많이 쓰는 연습을 해보세요.